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칼날 여왕의 탐색 유형 분석을 완료했습니다. 가장 가까운 데이터 저장소에 도착하는 예상 시간을 산출합니다.
쓸데없는 짓만 골라서 하는군, 짐. 멍청하게 여기까지 오다니.
오래 머무를 생각은 없어. 어쨌든 네가 유물을 찾으는 꼴은 절대로 못 보지.
사령관, 우리 의료선을 사용해도 좋소. 저그를 피해 도시 각지로 병사를 수송할 수 있을 거요.
구송 준비 완료.
레이너 특공대다. 우린 살았어. 여기 좀 봐요. 옥상이요.
에이, 깜짝이야. 네네. 예예, 대장. 뭔 일 있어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부속 건물 완성.
예예. 라자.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부속 건물 완성. 업그레이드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마음대로 하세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예. 알겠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무슨 짓을 꾸미는 거지, 짐? 뭔가 숨기고 있는 거 다 알아.
야, 야근이다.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알았다고요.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업그레이드 완료. 부속 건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계속하세요. 시키면 해야죠. 아이씨고. 예. 예. 예, 대장님. 여긴 못 지켰는데요. 마음대로 하세요.
부속 건물 완성.
서둘러 데이터 저장소를 처리해야 돼, 지미. 저놈의 여왕인지 뭔지가 바로 근처까지 왔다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나는 처리했고 계속하자, 제군들.
그랬었군. 뫼비우스 데이터 저장소. 나머지는 넘겨주지 않겠다.
하지만 캐리건은 다른 저장소가 어디 있는지는 몰라. 어서 움직이자.
어이, 여기 좀 도와줘요.
레이너 특공대? 우리도 데려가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브루탈리스크로구나. 스탠먼이 연구해보고 싶어하던데 소원을 이뤄줄까?
대장님, 저 땅굴벌레를 어떻게 하지 않으면 기지가 쑥대밭이 될 겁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예. 여긴 못 지켰는데요. 네네. 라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예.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무의미한 짓이라는 걸 어쩜 그리 모르지?
뭔 일 있어요? 예, 대장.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친구 나르도 박사의 한심한 수작은 이미 꿰뚫어봤어. 난 그 유물의 정체를 알아. 그리고 그건 내 거야.
그게 뭐가 됐든 캐리건, 네가 가져가게 두진 않겠어.
저 칼날 여왕이라는 자는 정말 성가시군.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장님, 기지 근처에 땅굴벌레가 또 나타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더 절박한 모양이군. 설마 네가 세운 그 계획이 통하리라 기대하는 건 아니겠지?
뭔 일 있어요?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데이터 저장소에는 접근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희 좀 도와주세요.
군단의 분노를 느껴봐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망칠 순 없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단이 굶주려 먹어치우겠다.
수행할 수 없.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어이, 특공대, 우릴 좀 구해줘.
레이너, 건너편에서 뭔가 움직이는 걸 봤어요. 생존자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화 주셨습니다. 탄약이 더 들어가고 있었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지막 데이터 저장소가 파괴된 걸 확인했어. 빨리 탈출합시다.